오늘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 말씀입니다. 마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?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. 아멘. 할렐루야. 오늘 이 새벽에 마태복음 이 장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. 오늘도 우리 말씀 들어가기 앞서서 옆에 분들 보시면서 평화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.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. 여러분, 새해가 새롭게 시작되었습니다. 오늘 마태복음 이 장을 통해서 이 마태복음 이 장의 교훈이 우리에게 어떠한 변화와 말씀을 주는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. 마태복음 이 장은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이 조금만 성경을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요, 이 마태복음 이 장에서 예수님의 탄생은 우리가 생각하는 탄생과 조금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이라고 강조를 하지만 누가복음에서 예수님은 낮은 자로 오신 예수님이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. 다시 말해 마태복음은 예수님을 높이고 있다라면 누가복음은 예수님을 굉장히 낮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사실. 그러면 오늘 이 마태복음은 유대인의 왕이신 예수님을 강조합니다. 이 유대인의 왕이신 예수님을 통해 우리가 어떻게 더 나가야 하는지 말씀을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절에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라고 합니다. 이 예수님은 헤롯 왕 때에 태어나셨습니다. 당시 헤롯 왕이 누구냐? 이 예루살렘에서 가장 강력한 왕이었습니다. 그는 실권을 가지고 있었고요. 권력이 있었습니다. 하지만 이와 반대로 예수님은 약하고 작은 베들레헴 시골에서 어린 아기로 태어나셨다는 것이죠.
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한 가지 사실이 있으니 바로 예수님의 낮은 탄생을 통해서 우리가 겸손의 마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. 이 예수님께서 태어났을 당시 헤롯은 에서의 후손이었습니다. 그리고 이 에서의 후손이었기 때문에 예루살렘의 후손이 될 수 없었다는 것이죠. 하지만 그는 이 로마 고위 사람들에게 뇌물을 주면서 어떻게든 이 내가 왕을 유지하기를 원했습니다. 그리고 그는 두려움이 가득했습니다. 자신의 가족을 믿지도 못했고요. 심지어 자신의 가족까지 살해를 하게 되었습니다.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이 가장 위험한 시기에 연약한 모습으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영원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. 계속해서 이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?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라고 합니다. 이 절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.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라고 합니다. 헤롯은 유대의 왕이었습니다. 이 유대의 왕과 유대인의 왕은 다른 의미인데 이, 이 당시 헤롯 왕이 유대 땅을 지배하는 왕이었다면 이 사람들에게는 유대인들의 왕은 아니었다는 것이죠. 왜냐하면 좀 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헤롯은 에돔 출신입니다. 쉽게 유대인의 마음을 얻을 수 없었습니다. 유대인의 나신 이가 어디 있으냐? 동방박사들은 정말 유대인들의 마음을 존경받는 왕이 어디 있느냐라고 이 진정한 메시아가 누군지 동방박사, 동방박사들은 찾으러 왔다는 것이죠. 자, 그러면서 삼 절에 <clears throat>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라고 합니다. 여기서 소동한지라 라는 뜻은요, 마음이 몹시 불안하고 괴롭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. 헤롯은 불안하고 두려웠습니다. 자기가 비록 이 땅의 왕이지만 또 다른 왕이 태어났다고 하니 그는 몹시 불안하고 두려워했다는 것이죠. 여기 삼 절을 통, 삼 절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. 여러분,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다는 것은 누군가에게는, 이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정말로 기쁜 좋은 소식이 될 수 있지만, 그런데 예수님을 믿지 않고 권력과 세상의 것을 의지하는 자에게는 예수님 탄생은 두렵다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.
결국 예수님이 오신다는 것은 맞이하는 사람에 따라 다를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면서 칠 절과 팔 절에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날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라고 합니다. 헤롯 왕은 여전히 두려웠습니다. 내 자리를 빼앗길까봐 말이죠. 그러면서 이제 동방 박사들은 예수님의 맞이를 어떻게 나아갔나? 십 절과 십일 절입니다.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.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라고 합니다. 이 다른 누가복음을 또 우리가 한번 비교해 보면요. 이 누가복음에는 예수님께서 구유에 있었다고 하는데 마태복음은 예수님께서 집에 있었다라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께 한 일이 무엇일까? 바로 그들의 가장 좋은 것, 그들의 삶을 열어서 예수님께 경배하고 예수님께 좋은 것을 드렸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이처럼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지만 내가 예수님보다 사람을 두려워하고요, 예수님보다 세상의 높은 자들을 더 중요하게 여긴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장 좋은 것을 드리기가 어렵다는 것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교훈 주고 있습니다. 내가 가진 모든 것을 예수님께 열어드리는 것, 그리고 내가 예수님만이 삶의 전부라는 것, 이 마음이 새해를 맞이하고 있는 우리에게 올 이천이십육 년에 반드시 있어야 할 마음일 줄 믿습니다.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셨습니다. 그 예수님의 탄생이 우리 마음 가운데 정말 내가 기뻐하는 삶이 되고 있는가? 아니면 예수님이 아니라 다른 무언가가 나에게 기쁨인가? 우리가 한번 이 마태복음 이 장을 통해서 고민해 볼 필요가 있을 줄 믿습니다. 오늘 말씀은 내가 예수님을 믿어도 내가 무슨 일이 있어도 예수님을 계속해서 믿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에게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.
오늘 예수님 탄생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동방박사와 같이 내가 가장 좋은 것을 예수님 앞에 드릴 수 있는가? 예수님 탄생을 통해 내가 가장 그 무엇보다 기뻐할 수 있는가? 이 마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셔서 오늘 이 하루도 우리가 늘 하나님 보시기에 준비된 자, 세상의 것보다 하늘의 상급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합니다. 항상 준비된 자, 항상 하나님 보시기에 늘 말씀과 기도로 나아가는 자, 그러한 자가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셔서 새해에는 우리가 더욱더 주님 한 분만으로 기뻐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